그동안 제가 실버타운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중에 스물네 곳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좋은 곳들이 많아서 그 중에 여러 곳은 노후에 꼭 살아보고 싶은 곳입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 생활비가 높은 곳들이 많아서 보통 사람들에게 선택의 폭이 넓지 않습니다. 전국에 있는 실버타운이 서른다섯 곳으로 일단 많지 않고요. 실제로 내가 입주하려고 했을 때 대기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가고 싶은 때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자기 형편에 맞춰서 갈 수 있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는 꿈의 실버하우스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꿈의 실버하우스의 조건은 첫 번째, 자신의 경제력에 맞는 곳이어야 합니다. 노후에는 주거비를 줄여서 안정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곳이어야 합니다. 자연 환경이 좋은 곳, 물 좋고 공기 좋은 곳, 또한 건강관리를 위해서 체육관, 수영장, 공원 등이 가까이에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행복한 여가 생활을 위해서 노인복지관, 도서관, 시민회관 등이 가까이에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힌트를 얻으셔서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꿈의 실버하우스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곳들은 재테크, 부동산 투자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저는 공인중개사가 아니고 한의사입니다. 오직 건강하고 편안한 노후 생활을 위한 곳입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는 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곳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가 공부한 전국 곳곳의 꿈의 실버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빠TV 공부하는 아빠 공빠입니다. 꿈의 실버하우스를 찾아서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 신곡동으로 찾으러 갑니다. 제가 생각하는 꿈의 실버하우스의 조건은 자신의 경제력에 맞아야 하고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주택연금을 토대로 해서 최소한도로 노후 기초생활비 이백만 원을 만들자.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건강에 도움되는 곳이어야 한다. 주변 환경이 건강에 도움이 되고 운동 여건이 되어 있는 곳, 병원이 가까운 곳. 세 번째 조건은 노후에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여가 활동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곳, 노인복지관이나 도서관, 시민회관이 가까이 있어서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곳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가고자 하는 곳은 의정부인데요. 서울 바로 위에 있죠. 서울 북부, 경기도 북부의 지도입니다. 의정부가 여기 있고요. 의정부 도시 전체의 모습입니다. 수락산, 도봉산, 사패산, 하늘의 보배라는 천보산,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분지 구조에 있습니다. 일 호선 전철이 가고요. 경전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수락산 정상에서 의정부 시내를 내려다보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도봉산이고요.
의정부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중랑천이 흐르고요. 이쪽에 흐르는 것은 부용천이 중랑천으로 합쳐집니다. 이곳에 있는 건 백석천이고요. 이 하천들을 주변으로 해서 걷기 좋은 장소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중랑천 걷기 대하는 모습이고요. 이곳은 부용천, 의정부의 특징적인 게 의정부 경전철입니다. 이렇게 두 냥짜리 경전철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현황을 보시면 인구는 사십육만 명이고요. 면적은 팔십일 점 오사 제곱킬로미터, 강남구와 서초구를 합쳐놓은 면적 정도 됩니다. 경기도 중앙 서울 북부에 있으면서 육이오 이후에 군사도시로 발전이 되었고요. 지금은 미군 기지들이 많이 이전을 해서 여러가지 좋은 사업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공원으로도 만들고요. 주거지로도 만들고. 의정부는 양주에서 분리된 도시고요. 육십삼 년에 의정부시로 되었습니다. 사방이 산지로 둘러싸여 있고 시내는 분지 형태입니다. 유적으로는 망월사, 회룡사, 정문부 장군 묘가 있습니다. 공공도서관은 네 곳이 있고요. 의료기관은 종합병원이 세 개를 비롯해서 많은 의료관들이 있습니다. 이곳은 망월사 계곡의 모습이고요. 이곳은 회룡사입니다. 여기는 정문부 장군 묘소입니다. 정문부 장군은 임진왜란 때 함경도에서 왜군들을 백전백승으로 물리친 유명한 장군입니다. 유명한 대첩이 북관 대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북관 대첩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리고자 하는 실버 아파트는 신곡동의 으뜸마을 신명아파트입니다. 복지관이 바로 옆에 있고요. 의정부 백병원이 길 건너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호역 전철역이 여기 있고요. 주변이 이런 공원이고 의정부 과학도서관이 걸어서 충분히 갈 만한 거리에 있습니다. 서울 가는 광역버스도 가까운 곳에 있고요. 의정부 경전철 동호역의 모습입니다. 의정부 백병원의 외부 모습입니다. 이곳은 의정부 과학도서관 신곡노인복지관입니다. 이곳이 직원이 백삼 명이나 되더라고요. 노인복지관이 보통 작은 곳은 직원 한 열 명 정도로 운영을 하는데 이곳은 직원이 백삼 명이라면 굉장히 큰 노인복지관입니다. 그리고 여기 경로식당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신명아파트는 이 노인복지관 길을 하나 두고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에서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는 곳이죠. 이 신곡 노인복지관 안에는 이렇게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도 이용할 수 있고 노인복지관 시설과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으뜸마을 신명아파트 입구 모습입니다. 입구에서 안쪽을 본 모습이고요. 안쪽을 조금 들어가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제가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 아파트 연식이 적당하고요. 제 기준에 맞고 길 건너에 노인복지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큰 길 건너 의정부 백병원 큰 병원이 있고요. 전철역에서도 직선거리로 오백 미터 이내에 거리에 있고요. 도서관도 큰 도서관인데 직선거리 오백여 미터, 그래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공원이 이렇게 있어서 공원에 걸어갈 수 있고요. 서울 가는 버스가 가까운 곳에 있어서 서울로 이동하기도 좋습니다. 이 으뜸마을 신명아파트는 총 팔백십사 세대입니다. 이천 년에 입주를 해서 이십이 년차 아파트고요. 그 작은 평부터 큰 평형까지 다섯 개의 평형이 있습니다. 그중 제가 선택한 평형은 십구 평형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평균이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구 평형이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백 세대가 십구 평입니다. 큰 지도로 보시면 여기가 으뜸마을 신명아파트고 바로 옆에 노인복지관이 있습니다. 신곡 노인복지관입니다. 실거래가 추이를 보시면 계속 일억 이천만 원을 기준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현재 일억 사천만 원 정도 평균 실거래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네이버 부동산에서 제가 최근 자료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 자료는 호갱노노라는 사이트입니다. 배치도가 이렇게 생겼고요. 십구 평은 여기에 있습니다. 신곡노인복지관이 바로 길 건너에 있고요. 의정부 백병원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도 작은 공원이 있고요. 여기도 작은 공원이 있고 여기에 이제 큰 공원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관리비를 보시면 평균 팔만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좋은 점이 현재 살고 있는 입주민들의 이야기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거주하고 있는 이웃들 이야기입니다. 조용하고 대부분 집주인들이 살고 있다. 관리가 잘 되고 관리비가 저렴하다. 노인복지관, 추동공원, 초중학교가 가깝다. 주차가 여유가 있고 정문에서 서울 가는 버스가 있다. 또 도보 십 분 거리에 강남 가는 광역버스가 있고 종합병원이 바로 옆이면서 주위에 개인 병원들도 많다. 천백오십사 번 버스의 반환점으로서 서울 출근이 편리하다. 앉아서 서울 출근할 수 있고 칠 호선 장암역까지는 이십 분, 수락산역까지는 이십오 분, 노원역까지는 사십오 분이 걸린다. 분리수거를 매일 해서 좋고 지하 이 층까지 주차장이라 주차가 여유롭다. 우체국 과학도서관이 도보거리다.
의정부 신곡동 신명아파트에 대해서 요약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으뜸마을 신명아파트고요. 의정부 신곡동에 위치하고 전체 팔백십사 세대고요. 이천 년에 입주한 이십이 년차 아파트고, 제가 선택한 실버 아파트는 십구 평형 육십사 제곱미터고요. 백 세대입니다. 나머지 오십 평형대까지 전체 다섯 평형이 있습니다. 십구 평형의 경우 실거래가 평균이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것을 주택연금으로 들 경우에 칠십 세 우대 방식 종신정액형인 경우에 사십육만 원의 주택연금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 사월 육일 기준입니다. 기타 관리비는 팔만 원 정도 나오고요. 재산세는 십사만 칠천 원 정도 나옵니다. 이곳의 장점은 첫 번째, 노인복지관, 도서관, 병원에 가깝다는 거. 두 번째, 추동공원과 부용천, 중랑천을 통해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하기 좋은 곳이다. 세 번째는 금액이 적당해서 우대형 주택연금이 현재는 가능하다. 이 주택 가격이 일억 오천이 넘어가게 되면 우대형이 들 수 없지만 현재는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단점은 제가 주변을 찾아보았는데 공공 수영장이나 체육시설이 찾기 힘들어서 혹시 찾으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평형의 세대수가 백 세대로 좀 적은 편이고요. 제가 선택한 십구 평형이 복도식이라는 점이 조금 단점으로 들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만약에 순자산이 삼억 정도다 그러신 분들은 이 아파트에 일억 사천만 원 정도, 어, 집을 구입을 하셔서 주택연금을 드시고 나머지는, 어, 노후 생활비로 쓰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두 번째, 걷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곳으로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 복지관과 도서관을 잘 활용할 분들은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의정부 신곡동에서 제가 생각하는 꿈의 실버 아파트 한 곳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서 저희가 많은 곳을 가기 힘들지만 우선은 인터넷으로라도 제가 생각하는 꿈의 실버 아파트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간 곳들을 가능하면 차로 가서 동영상을 담아서 이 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부는 설명편이고 이 부는 주변 상황을 더 자세하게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도록 동영상으로 준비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